우리 아빠엄마도 개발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아이티 강의 더백입니다. 강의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CreditCardForm 위젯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reditCardForm 위젯을 사용하면 카드번호, 만료일자, 씨브이브이와 같은 신용카드 세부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고급 강좌에서 다룰 브레인트리 결제 수단을 사용하면서 신용카드 결제를 원할 때 이 위젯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CreditCardForm 위젯을 바로 추가하면 카드 넘버, 만료일자, 씨브이브이 카드 정보 입력란이 보이죠. 그럼 조금 더 카드 입력 폼 유아이로 보이도록 몇 가지 위젯으로 꾸며보겠습니다. 먼저 카드 위젯으로 감싸주고 전 방향에 패딩을 줘서 적당히 간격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위젯을 상단에 넣어주고 CreditCardForm 위젯과 column 위젯으로 세로 배열이 되게 해주고 위치를 상단 쪽으로 옮기겠습니다. 다음 텍스트를 Your Credit Card로 입력하고 좌측으로 정렬, 상하단 패딩 이십, 좌측에 십오를 주겠습니다. 스타일은 title large, 폰트 굵기는 칠백으로 설정해보죠. 그리고 텍스트 좌측에 카드 모양 icon을 추가해보죠. icon과 텍스트가 가로 방향으로 배열되어야 하니 row 위젯으로 감싸준 뒤 icon 위젯을 추가하면 되겠죠. 그리고 위치는 텍스트보다 앞으로 옮겨줍니다. 텍스트 위젯 좌측 패딩을 오로 변경하고 icon 위젯 좌측 패딩을 십오로 다시 조정해줍니다. 마지막으로 icon 모양으로 카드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어서 column 위젯 안에 text field 위젯을 또 추가해주고 위치를 위쪽으로 옮겨줍니다. 라벨은 Your Name으로 넣어주면 되겠네요.
라벨이 너무 좌측에 붙어 있으니 content padding을 좌측에 살짝 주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입력란처럼 입력 테두리를 밑줄 형태에서 outline으로 변경해주면 딱 적절한 유아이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 text field 위젯의 좌우측 패딩을 십이로 변경해서 신용카드 입력 폼과 비슷하게 간격을 설정해주면 더 좋겠죠. 이제 CreditCardForm 속성 기능을 알아보죠. 먼저 카드 번호와 씨브이브이 번호를 비밀번호와 같이 별표로 나오도록 보안 처리가 가능합니다. 카드 번호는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고 씨브이브이까지 보안 처리를 할 수 있죠. 다음은 카드 입력란과 하단 입력란의 간격을 line spacing에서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text field 위젯과 마찬가지로 입력 폼 테두리 스타일을 밑줄과 박스형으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기본은 박스형인 outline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 속성을 활성화하며 입력란의 배경색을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선 두께, 각도, 그리고 컨텐츠 패딩도 text field 위젯과 동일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미리 보기에서 확인해 보죠. 자, 이상으로 CreditCardForm 위젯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